논문의 분석 프레임워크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이런 것들을 좀 다이어그램도 내 거에 맞게 내용을 넣어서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. 그래서 1장 연구 목적 가장 중요하잖아요. 우리가 보고자 하는 연구 목적에 따라서 이제 그 아까 방법론이 이론과 분석이라고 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이론적인 그 개념적 정의부터 이론 모형, 측정 도구 어떻게 하고 어떻게 도출이 됐고 우리가 이제 현황이나 개요, 제도적인 거 써주고 관련된 선행연구 어떤 거 보겠다. 그리고 분석은 어떤 거 어떤 거를 보기 위해서 이런 이런 분석을 하겠다라고 표시를 간단하게 해주시고 이제 뭐 투입변인, 산출변인 또는 독립변인, 설명변수, 피설명변인 이런 게 어떤 관계라는 걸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좀 표시를 해주시고 그 분석 결과가 이제 4장 discussion이 되겠죠. 4장 분석 결과에 보면은 이제 유의미한 거 위주로 논의 및 종합 형태로 써주고 그 다음에 이제 5장 결론에 이제 결과 요약, 1절에 결과 요약 쓰라 그러면 처음 쓰신 논문들 보면 4장 분석 결과에서 유의미한 거를 말만 바꿔서 분석 결과 요약이라고 여기다가 또 써놔요. 같은 내용을 여기 또 쓰고 저기도 쓰라고 할 리는 없어요. 그러니까 이 결과 요약은 그게 아니고 이제 우리 논문의 전체 요약을 해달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아까 서론에서 연구 필요성과 차별성이 뭐였고 거기에 따라 목적이 뭐고 그 목적을 위한 방법 범위를 어떻게 했더니 유의미한 결과가 나왔다. 그걸 개괄적으로 설명해 주는 게 결론의 결과 요약인 거고.